My old man acts like a young man, puts his young man's heart in the race. His eyes are bad, his spirit is glad, he's got laughter in the lines of his face.
이 건물은 과거 당진의 유일한 극장이었던 당진 시네마 건물이었는데요. 시민들이 자유롭게 문화를 향유하고 활동할 수 있는 문화예술 공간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공모전을 통해 시민분께서 문화공감터라는 친근하고 아름다운 이름을 지어주셨는데요.
Another guy looking for the perfect lover, the kind of love you only seen in another. I wasn't waiting for sunshine and unicorn. It's a different kind of love from any other old school dating is the bore. We are explorers, it's a different kind of love, and everyone is looking like just escaping from.
청년 예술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개인 작업실도 사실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창작의 기회를 줌으로써 많은 좋은 작품도 나올 수 있고 좋은 공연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제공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Sometimes I feel that you are from another planet. The way you attract these small disasters like a magnet.
삼 층 소연습실에서는 기타, 바이올린, 첼로, 플룻 등 다양한 악기 연습을 할 수가 있는데요.
I don't know if you are from outer space, but I can tell you, girl, I'm
공간이 생각보다 넓어서 놀랐고요. 방음도 적절하게 잘 되어 있어서 또 음악 연습하는 사람들은 너무 방음이 꽉 막혀 있으면 조금 연습하기가 힘든 부분도 있는데 울림이 적당하게 있어서 아주 좋고, 혼자 연습하기보다는 좀 여럿이서 한 두세 명 정도 같이 앙상블을 만들어서 하는 것도 좋은 공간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곳 사 층에 위치한 공연장은 약 팔십 명 정도 수용이 가능한데요. 공연, 영화 관람, 강연 등 다양한 형태의 행사가 이루어집니다. 현재 임시로 이 모든 공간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앞으로 문화시설 통합조례가 제정되면 정식 운영을 할 예정입니다. 문화공감터로 많이 많이 놀러오세요.
당진 환경운동연합에서 환경의 날 기념행사로 재활용 화분 만들기 행사를 진행합니다. 전화로 참가 신청을 하고 재활용 쓰레기로 예쁘게 화분을 만들어 오면 되는데요. 기념품도 받을 수 있고 다양한 환경 행사도 체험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당진문화재단에서 문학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시, 수필, 소설뿐만 아니라 문학 전 분야의 작품 공모가 가능한데요. 당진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무료 치매 검진을 실시합니다. 검사는 만 육십 세 이상의 치매 검진을 희망하는 당진 시민 누구나 가능한데요. 별도의 예약 없이 가까운 치매 안심센터로 방문하셔서 조기 치매 검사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서해랑길 개통을 응원하기 위한 N행시를 지어주세요. 서해랑길은 우리나라 외곽을 연결하는 둘레길 중 서해 노선에 해당되는데요. 제시어 중 하나를 골라 아름다운 서해를 뽐내는 N행시를 지어보세요. 당진 청소년 문화의 집에서 이천이십이 당진시 청소년 문화축제 어울림마당을 개최합니다. 게임과 스포츠 활동을 할 수 있는 체험마당과 활동마당, 동아리 연합 경연대회가 펼쳐지는 공연마당으로 진행되는데요. 초청 공연과 연예인 토크 콘서트도 진행되니 청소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